조심해. 저 녀석은 강한 테이커야.
무모한 녀석들이건 여기까지 제 발로 찾아오다니 용기가 가상한걸. 감동했어.
네가 아무리 강하다 해도 우린 절대로 겁먹지 않아.
이?
너 따윈 이 쉐이드님의 적수가 될 수 없다. 지금 포기하고 달아나는 게 좋을 거야. 그럼 네 동생을 줄 수도 있지.
어, 내 동생을 잡아간 녀석이 너야?
정확히 말하자면 네 동생은 내가 데려온 게 아니야.
어? 어?
이, 지금 키로는 어딨어? 무사히 있는 거야? 당장 내 동생을 돌려달란 말이야!
봉아, 저 녀석은 너 혼자 상대할 수 없어.
걱정 마, 봉아. 힘을 합쳐서 저 녀석에게 본때를 보여주자고. 야! 야! 야!
애송이들 주제에 감히 이 쉐이드님에게 대적한다는 말이지. <laughs>
그만둬! 너희 동료들은 모두 이 아이들한테 이미 졌어. 너 역시 패배하게 될 거야.
야묘야!
이제 보니 저 녀석들과 한편이 된 모양이군. 너 같은 배신자의 말을 들을 이유가 없어.
우리 모두는 무스펠한테 속고 있는 거라고. 너희를 세상의 주인이 되게 해주겠다는 말도 모두 거짓이야.
헛소리 따위 그만해. 배신자의 말 따위는 더 이상 들을 필요 없다. 야!
어, 모두 어서 피해. 저 망치는 메이스라는 무기야. 엄청난 폭발을 일으키는 괴력이 있어. 어,
응?
안 돼! 모두들 어서 피해!
야묘야!
<laughs> 배신자 주제에 감히 이 쉐이드님을 가르치려 들다니 꼴 좋군. 네 놈에게도 이 쉐이드님의 능력을 보여줘야지. 건방진 녀석 같으니라고.
내 이제 끝이야!
어디서 쓸모없는 재주를 부리고 이제 더 이상 봐주지 않겠다. 파멸의 손길 메이스!
야! 예! 예! 봉아, 정신 차려. 저 녀석을 혼자서 상대하면 안 돼. 반드시 힘을 합쳐야 된다고.
봉아, 저 녀석은 혼자 힘만으로 상대할 수 없어.
저놈은 십이 테이커 중 제일 우두머리야. 힘을 합치지 않으면 이겨낼 수 없어.
아, 혼마야, 미안해. 키로 생각에 내가 이성을 잃었나 봐. 근데 넌 괜찮아?
아, 괜찮아. 엄청난 힘이었어. 다음 공격을 나 혼자 받아낼 수 있을진 자신이 없다고.
어떻게 해서든 피하면서 약점을 찾아보자.
그래, 저 녀석도 허점이 있을 거야.
네 녀석들은 벗어나지 못해. 정말 끝장을 내주지. 받아라, 파멸의 손길 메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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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저 애는
네가 왜 여기 있는 거야? 봉이를 당장 도와야 돼. 너희들의 힘이 필요해.
다 사실이에요. 봉이와 혼마를 도와주세요.
아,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봉이가 어떻다고? <coughs> 제발 도와줘. 지금 쉐이드와 싸우고 있다고.
봉이랑 혼마가 쉐이드 녀석이랑 싸우고 있다고?
야묘야!
내 걱정은 하지 마. 난 괜찮아.
찌,
녀석이 온다!
자!
한 녀석씩 끝장내주마!
어, 봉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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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혼마야!
정말 엄청난 파워야. 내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
혼마야, 나한테 생각이 있어. 한 번만 너의 힘을 이끌어내줘.
알았어. 나의 모든 힘을 너에게 맡길게.
<laughs> 참으로 애처로운 광경이군. 저지도 모르고 이제 그만 끝장내주마. 파멸의 손길 메이스!
혼마야, 내가 셋을 셀 테니까 현무의 강력한 힘을 발휘해줘.
알았어.
하나, 둘, 셋, 지금이야!
이야! 봉아, 무슨 짓이야?
아,
안 돼! 예! 봉아! 너를 희생하면서까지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아, 아, 난 머리가 나빠서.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걸. 아, 이 쉐이드님을 상대로 이렇게 오랫동안 잘도 버티다니. 이젠 정말로 마지막이다. 파멸의 큰 성의 매! 이제 아쉽지만 작별의 시간이다. 이곳 전체를 날려주마.
예!
봉아, 정말 오랜만이다. <laughs>
아, 아. 마리오가 살아있었구나.
오랜만인데 꼴이 그게 뭐야?
아니, 이게 누구야?
어쨌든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갑다.
괜찮아? 어?
와룡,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걱정 마. 우리 모두가 힘을 합친다면 이제 저런 녀석 따위는 문제가 아니야.
넌 절대 우릴 이길 수 없어. 얘들아, 준비됐지?
그래, 우린 절대 지지
그래, 않아. 남쪽 하늘의 수호자, 주작!
동쪽 하늘의 수호자, 청룡!
예, 동쪽 하늘의 수호자, 현무!
예, 서쪽 하늘의 수호자, 백호! 우리는 너 같은 악으로부터 세상의 평화를 수호하는 자! 마스크 마스터즈!
세상의 수호자는 바로 이 쉐이드님이다.
예!
야! 북쪽 하늘의 수호자 현무! 세상의 정의를 위하여!
남쪽 하늘의 수호자 주작! 세상의 평화를 위하여! 야! 야!
동쪽 하늘의 수호자 청룡! 세상의 소중한 가치를 위하여!
어? 아! 서쪽 하늘을 수호하는 자 백호! 우리는 세상을 악으로부터 수호하는 자
마스크 마스터즈!
야!
얘들아, 우리가 해냈어!
다시 깨어나기 전에 봉인해야겠어. 이제 다 끝난 건가?
얘들아 고마워. 어, 어.
어, 봉아!